중국의 댓글 반응을 소개하는 우소TV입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는 한국 작품들 중 2022년 첫 기대작으로 꼽히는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이 지난 28일부터 방영이 시작되었는데요. 부산행과 킹덤 시리즈의 뒤를 이어 좀비를 소재로 한 작품으로 방영 전부터 대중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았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2009년 연재되었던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하여 제작이 되었는데요. 원작 웹툰의 주동근 작가는 드라마 제작이 확정된 이후 인터뷰를 통해 최대한 잔인한 고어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그의 바람대로 좀비 특유의 잔인하면서도 잔혹한 장면들이 배치됨으로써 그동안 공개된 한국 좀비 장르들 중에서 역대급 수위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방영이 시작되며 작품을 접한 많은 국내 시청자들은 호불호가 크게 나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었으며, 이 와중에 방영이 시작된 지 하루 만에 공개된 넷플릭스 TV쇼 부문 글로벌 순위에서는 1위를 기록하며 최고의 기대작다운 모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원작 웹툰의 경우에는 연재 당시에 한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작품인 한편 중국에서는 어둠의 경로를 통해 해적판 번역본을 접하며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었던 작품이었는데요. 드라마가 방영이 시작된 지 현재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중국에서 실시간으로 엄청난 수의 리뷰 댓글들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며 과연 중국이 넷플릭스 시청이 금지된 나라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중국인들이 이 작품을 시청하고 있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악의적인 리뷰 댓글들이 눈에 많이 띄기도 하였는데, 한마디로 계속해서 악플들을 적으면서도 다른 한쪽에서는 꾸준히 어둠의 경로를 통해 이 작품을 시청하는 상황이라 이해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작품에 대한 중국인들의 댓글 반응 함께 하시겠습니다.
매우 짜릿했어. 한국인들은 이런 좀비물을 정말 잘 만드는 듯해. 근데 여주인공은 토 나올 정도로 미련하더라. 넷플릭스가 한국에서 좀비 장르를 만드는 것에 완전 중독된 것 같아. 대한민국의 특산품으로는 걸그룹이랑 좀비가 있지. 2화까지 보고 난 후 느낀 점은 여주인공은 뼛속까지 바보야. 스토리도 구린데 주인공 일행들의 IQ도 정말 별로인 것 같아. 영화 부산행에서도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겠지? 다시 한번 여자는 믿을 수 없다라는 사실이 증명됐어. 남자가 좀비를 밀어내는 상황에서도 여자들은 뒤에서 숨어 있을 뿐이잖아. 정말 재밌으니까 모두들 보러 가라고. 참고로 징그러운 부분들도 나오니까 식사할 때는 절대 보지 마. 한국 좀비 영화의 엑스트라로 출연하고 싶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입 벌리고 열심히 뛰기만 하면 돼. 한국 드라마에서 절반 정도는 학교 내의 따돌림에 대해 나오던데 이 정도면 한국 학교는 동물의 세계인 거 아니냐? 좀비물하면 역시 킹덤이 최고지.
재밌었어. 무조건 시즌2도 나와야 해. 한국인들이 좀비 작품을 통해서도 오스카상을 수상하는 것이 이제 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런 드라마를 볼 때는 머리로 이해하려 들면 안 돼. 보면 볼수록 화만 날 테니 말이야. 넷플릭스는 한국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구나. 오래전부터 항상 머릿속으로만 상상해왔던 내용들이 실제로 나왔구만. 4화까지 보고 나니 머리가 핑핑 도는 느낌이야. 스토리가 왜 이렇게 뭐같냐? 기대하고 있었는데 너무 실망스러웠어. 다소 황당한 장면들이 좀 있긴 했지만 나름 괜찮은 편이야. 한국 좀비들은 항상 빨리 달리는구나. 부산행이랑 킹덤, 해피니스에 나오는 좀비들을 다 모아놓고 누가 제일 빨리 달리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네. 엄마 아빠랑 함께 볼 생각은 하지들 마세요. 해피니스보다 더 재미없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 유망한 신인 배우들을 많이 발굴하려면 우리 중국도 이런 장르의 좀비물을 많이 찍어봐야 하는데 아쉽게도 우린 시도조차 못하고 있어. 바보같이 미련한 나의 여주인공이여. 당신을 구하려면 어찌해야 합니까? 원작 웹툰과의 갭이 너무 크더라. 웹툰을 안 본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은 보는 걸 추천할게. 줄거리가 이 드라마보다 훨씬 좋은 편이야. 최근 몇 년간 빵지는 좀비 장르를 찍는 것에 정말 재미 들린 것 같아. 한국인들은 이런 장르를 너무 잘 만드는 듯해. 한국판 좀비들의 움직임들은 여전히 훌륭했고 시각적 임팩트도 정말 엄청났어. 내가 고등학교 수업 중에 멍 때릴 때마다 항상 상상해왔었던 소재를 누군가 마침내 만들어냈구나. 이렇게 멍청한 주인공을 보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야. 단점들이 좀 보이긴 했지만 학교에서 좀비들이 득실거리는 장면들에서는 너무 만족스러웠어. 넷플릭스와 한국의 협력으로 인해서 한국 드라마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좋아졌구만. 웹툰을 본 사람들이라면 이해할 수 없는 장면들이 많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야. 3화까지 보고 왔는데 한국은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말밖에 안 떠올라. 한국은 좀비물 촬영에 중독된 상태라 좀비 유치원, 좀비 주방 등의 작품들이 숨가쁘게 촬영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여주인공으로 인해서 혈압이 확 올라버리는 느낌이었어. 매우 현실적이었어. 막상 이런 재난들이 발생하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논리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온갖 별의별 일들을 다 하게 될 거야. 다 보고 나서 딱 한 가지 들었던 생각으로 한국 감독들은 각색하는 것을 왜 그리 좋아하는 걸까? 그냥 원작 웹툰 스토리 그대로 찍을 순 없는 건가?
한국에서 가장 미련한 남녀 주인공이라 할 수 있어. 그래도 나는 꽤 재밌게 봐서 시즌2가 꼭 나왔으면 좋겠네. 만약 시즌2가 나온다면 모든 설정들을 완전히 다 바꿔줘야 할 듯해. 하룻밤 새에 다 보고 왔는데 좀비가 나오는 장면들에서는 매우 시원시원했지만 줄거리나 디테일한 부분들에서는 좀 아쉬웠어. 이 드라마의 원작 웹툰은 정말 재밌으니까 모두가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쨌든 중국에서 이런 장르를 만들 수 없다는 게 팩트고 사실 아무리 엉망으로 만들었다 한들 좀비 장르는 흥미진진해서 끝까지 다 보게 되더라. 그래도 이 정도면 꽤 괜찮은 것 같아. 줄거리도 그닥 촌스럽지 않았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 편이었어. 사소한 폭력들을 눈 감아주게 되면 결국 세상은 폭력으로 물들게 될 것이다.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인 면이 많다지만 실제 악조건 속에서 자기 자신만을 우선시한다는 것이 꼭 잘못된 것만도 아니지. 짜증나게 하는 배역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냐. 내가 평소에 드라마를 잘 안 보는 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름 재밌다고 느꼈는데 다른 시청자들은 기대치가 너무 컸었나 보네요. 나도 같은 생각인데 웹툰과 드라마가 좀 많이 달랐나 보네. 이제 3화를 보기 시작했는데 벌써부터 여주인공의 행동으로 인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보기가 불편해지기 시작하더라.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았고 한국은 부산행 이후로는 좀비를 소재로 찍을 수 있는 건 뭐든 다 만들어내고 있네. 시나리오 작가가 너무 맘에 안 드는 게 원작에서 분명히 용감하고 강인한 모습도 보여줬던 여주인공을 억지로 약화시킴으로써 남자 주인공을 더욱 돋보이게 했어. 여주인공은 이 연기력으로 어떻게 배역에 뽑힌 거지? 정말 난제로구나. 여주인공의 연기와 대본 중 어느 쪽이 더 나쁘다 할 수 있을까? 좀비 연기들은 괜찮은 편이긴 했지만 줄거리만 놓고 본다면 볼만한 가치는 없었어. 정말 재밌다 보니 밤늦게까지 계속해서 보는 것을 멈출 수가 없더라.
유독 특정 배역에 대해 지적질하는 내용의 댓글들이 눈에 많이 띄었으며 드라마 및 웹툰까지도 합법적인 방법으로는 보지도 못한 주제에 뻔뻔하게 평가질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